접수번호 3번이고요. 고유연 학생이 환경을 살리는 교양 교과목이라는 주제로 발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 유연 씨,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신가요?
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유연입니다. 저는 환경을 살리는 교양 교과목을 만들고 싶습니다. 이 주제로 첫 번째, why, 왜 필요한가? 두 번째, what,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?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. 먼저 왜 필요한가에 대해 말씀드리기에 앞서 환경오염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2016년 지구온난화로 인해 빙하가 녹으면서 탄저병으로 사망한 순록이 발견되었는데요. 이 순록에 접촉한 소년은 사망하였고 수많은 순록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빙하 속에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잠재되어 있습니다. 만약 우리가 환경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앞으로 더욱더 많은 바이러스들과 전쟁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. 그런데 왜 환경 수업이 필요할까요? 저는 환경 문제를 인식하는 것이 환경보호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환경오염의 심각성에 대해 깨닫고 화장지 대신 이 손수건을 들고 다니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환경 수업을 통해 환경 문제를 인식하면 학생들이 하나둘 점차 환경 보호를 위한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what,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? 저는 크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환경 문제에 대해 인식하고, 두 번째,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, 세 번째, 해결 방안을 탐색하는 것입니다. 플라스틱 컵을 예로 들어 이 세 가지를 학습할 경우의 기대 효과에 대해 예상해 볼까요? 첫 번째, 우리나라의 연간 플라스틱 컵 사용량은 33억 개로 지구에서 달까지 이르는 거리라고 합니다. 두 번째, 문제의 원인 파악. 이 플라스틱 컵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복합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대부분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. 세 번째, 해결 방안 탐색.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 것이 가장 손쉬운 해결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 이 수업을 듣고 딱 한 학생이 하루에 텀블러를 하루만 들고 다녀도 3개에서 4개의 플라스틱 컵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한 달이면 90개, 1년이면 1000개의 플라스틱 컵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. 몇몇 학생들은 이 수업을 듣고 환경오염이 이미 많이 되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 기후학자인 제임스 핸슨은 우리는 전환점을 넘어섰지만 돌아오지 못할 지점은 넘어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의 하나하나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환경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
마지막으로 발표를 요약해 보겠습니다. 저는 환경을 살리는 교양 교과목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교양 교과목을 통해 학생들은 환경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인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환경 문제를 인식하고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더 나아가 해결 방안까지 탐색하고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 환경을 보존해야 할 시대는 지났습니다. 지금 우리를 위해 행동해야 합니다. 어쩌면 코로나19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아닐까요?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